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엔비디아 실적, 이건 단순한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니었습니다. 시장 전체가 잘못 보고 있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 사건이었어요. 월가 전문가들이 제시한 전망, 그건 그냥 참고용 수치에 불과했습니다. 엔비디아는 또다시 그 위를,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간격으로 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 더 벌었냐가 아니에요. 이번 실적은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이 꺾인 적이 없다는 걸 넘어서 오히려 지금부터가 이 차 성장의 진짜 시작이라는 걸 숫자로 증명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를 파헤쳐 도대체 어떤 고객들이 새로 시장에 들어왔는지, 왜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다시 급격히 불타오르고 있는지, 그리고 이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구조적 성장을 유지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매출이 이번에도 어마어마했죠. 근데 이번 실적의 핵심은 매출 규모가 아니라 수요의 성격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빅테크 중심 구매 패턴이었어요. 근데 이번 분기부터는 그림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국가 차원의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 전통 제조금융 기업들의 에이아이 가속 투자, 의료 바이오 쪽의 에이아이 연구 시스템 확장, 이쪽 비중이 빠르게 커졌습니다. 다시 말해 에이아이가 이제 일부 기업 전유물에서 산업 전반의 필수 인프라로 바뀌는 시점이라는 거죠. 특히 국가 단위에서 들어오는 주문은 규모가 말도 안 됩니다. 중동, 동남아, 일부 국가들은 아예 국가 에이아이 클러스터를 짓고 있고, 여기 들어가는 지피유 수요는 한번 계약하면 최소 삼에서 오 년 단위예요. 엔비디아가 왜 이렇게 안정적인 성장력을 보이는지 이제 감이 올 겁니다. 실적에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업그레이드 사이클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현재 에이치백 판매가 아직도 강한데 새로운 에이치이백 출하가 이미 시작됐고 내년에는 블랙웰이 본격 투입됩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하면 지금 에이치백을 대량으로 산 기업들은 일, 이 년 내에 다시 블랙웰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즉 단순히 한 번 팔고 끝나는 하드웨어가 아니라 이, 삼 년 단위로 반복 수요가 확정된 제품군이라는 거죠. 이런 구조는 스마트폰도 피씨도 데이터 센터 서버도 못 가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블랙웰의 에이아이 처리 성능은 지금 발표된 것만 해도 컴퓨팅 밀도를 몇 세대 앞당긴 수준이라고 평가되거든요. 엔비디아가 다음 사이클까지 사실상 선점했다고 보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피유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는 건데요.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엔비디아가 계속 강조하는 게 쿠다 생태계, 에이아이 모델 튜닝 tool, inference 최적화 플랫폼, 그리고 네트워크 장비 이쪽입니다. 특히 네트워크 사업 매출이 전년 대비 수배씩 증가하고 있는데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해요. 지피유를 아무리 많이 사도 네트워크가 받쳐주지 못하면 에이아이 클러스터는 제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네트워크 시장은 엔비디아가 사실상 독점이죠. 즉 지피유, 소프트웨어, 네트워크까지 엔비디아가 전부 세트로 공급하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이건 무너질 수 없는 lock-in입니다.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의 매출 구조를 보면 점점 한 가지 공통점이 생기고 있어요. 초기에 엄청난 지피유 투자를 해야 하고 이게 서비스 매출을 따라잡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그 기업들이 성장하면 계속해서 더 높은 성능의 지피유를 요구하게 되죠. 이 패턴이 반복되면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성장의 모든 단계에서 수혜를 받는 구조가 됩니다. 초기엔 에이아이 연구와 모델 훈련으로 에이치백, 에이치이백이 수요가 폭발하고 확장기엔 서비스 확대가 블랙웰 대량 도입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안정기엔 인프라 유지 업그레이드로 반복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세 단계가 지금 전 세계 산업에서 동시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실적이 미쳤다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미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가장 자주 묻는 질문으로 리스크가 있습니다. 실적이 너무 좋아 보이다 보니 이거 혹시 고점 아니냐, 이 질문이 항상 따라오죠. 여기서 중요한 건 숫자의 매력이 아니라 수요를 만드는 구조입니다. 엔비디아의 리스크라고 하면 공급 병목, 경쟁사 등장, 에이아이 투자 속도 둔화, 이 세 가지가 있는데 현재 상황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공급은 여전히 부족해요. 내년까지 예약이 꽉 찼고 공급이 부족해서 못 파는 수준입니다. 경쟁사는 있지만 생태계가 안 되고 지피유 자체보다 크다. 소프트웨어 생태계가 핵심이죠. 에이아이 투자 속도는 둔화가 아니라 확산 단계고요. 국가 제조, 의료, 금융까지 확산 중입니다. 리스크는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위치를 흔들 만한 리스크는 없다는 게 이번 실적으로 더 명확해진 셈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엠 세븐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에이아이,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엠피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삼 개월 만에 주가가 여섯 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열 배 이상 터졌어요. 천만 원만 넣었어도 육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이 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커와 엘에이씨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이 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피디에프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